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언제나 함께하는 편안하고 따뜻한 방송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까 많이들 눌러주시고요. 혼자서는 멀리 가지 못합니다. 함께 가야 멀리 갈 수 있습니다. 그 길에 제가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너무나 충격적이다. 이재용 부회장 이번에 미국 출장 사실상 불발됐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월요일 저녁입니다. 오늘도 맡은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신다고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상당히 괜찮은 출발을 해 주었는데요. 삼전 보통주는 700원 오른 77,300원에 마감을 하였고요. 삼전우는 900원이 오른 72,000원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보통주와 우선주의 갭이 5,300원밖에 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우선주가 67,600원까지 내려갔었는데요. 67,600원 선에 매수를 하신 분들은 매우 기분이 좋을 듯 합니다. 앞으로도 조급하게 매수하지 마시고 현금을 가지고 계시다가 가격이 많이 빠지는 날이 온다면 그때 매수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기회는 자주 있을 걸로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천천히 주가가 빠질 때 분할 매집에 나서기 바랍니다. 제가 생각하는 9월의 view는 네 마녀의 날과 9월 FOMC 회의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다소 횡보하거나 살짝 우상향하는 장이 펼쳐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너무나 빠르게 디지털화가 되고 있고요. 블록체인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블록체인 시장과 대체 불가능 토큰이라고 불리는 NFT 시장과 가상자산 시장에 아주 빠른 속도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타 운용사의 경우에 블록체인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펀드까지 출시를 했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우리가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이유도 앞으로 미래의 사회에 반도체가 유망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앞으로의 10년은 블록체인과 메타버스, 대체 불가능 토큰이라고 하는 NFT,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이 매우 유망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도체와 블록체인, 대체 불가능 토큰이라고 불리는 NFT, 그리고 암호화폐는 따로 떼어내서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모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미래 사회를 미리 예측하고 발빠른 투자를 하셔서 큰 수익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든지 선점을 해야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중들이 모두 아는 그 시점은 돈을 벌 수 있는 시점이 아니라는 말씀을 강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부동산으로 큰 수익을 얻었다는 것을 이야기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중에도 부동산으로 큰 수익을 맛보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과 제가 부동산으로 투자를 해서 큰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이유는 앞으로 성장할 곳에 싸게 들어갔기 때문일 겁니다. 남들의 눈에는 아직 그곳이 황무지로 보이고 가치가 없어 보이지만 미리 미래 청사진을 보고 그곳에 향후 5년, 10년의 멋진 미래가 그려진다면 싸게 진입할 수 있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대중들은 그곳의 가치를 알아가고 큰 금액을 지불할 용의가 생기는 곳이 엄청나게 가격이 뛰어버리게 됩니다. 따라서 핵심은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로봇 시대가 올 것을 여러분들과 제가 잘 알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것이지 아날로그 시대로 회귀를 한다면 우리가 삼성전자에 투자할 하등의 이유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메타버스, 대체 불가능 토큰 NFT, 그리고 가상자산, 블록체인 분야를 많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많이 공부를 하신 분들은 그쪽에 진입해서 큰 수익을 얻었고요. 이제 많은 금융사에서 블록체인 관련 펀드를 출시할 걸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런 펀드도 일부 투자해 보시는 것도 개인적으로 매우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번 추석에 아마 이재용 부회장이 출장을 가게 될 것이고 출장을 간다면 미국이 될 확률이 매우 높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추석 미국행이 사실상 불발되었다고 합니다. 매우 안타까운 순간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미국 출장을 위해서 비자 발급을 추진했던 것은 맞지만 시민단체 등의 NGO가 이재용 부회장의 취업 제한 중에 경영활동에 반대하는 상황을 두고 이재용 부회장이 상당한 부담감을 느낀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파운드리 투자 결정과 모더나 방문, 그리고 미국 기업의 M&A 추진 등의 다양한 경영 활동을 위해서 추석에 미국 행에 오를 것이라고 그렇게 예상을 했었는데요. 가석방 신분인 이재용 부회장은 전자여행 허가서로 미국을 입국할 수 없기 때문에 별도의 단수 비자를 받기 위해서 절차를 추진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재용 부회장의 추석 미국행이 불발되면서 다른 경영진이 투자 의사 결정을 위해서 미국에 방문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용 부회장의 추석 미국행 일정이 미뤄지거나 반도체 부문의 다른 경영진이 미국행에 오르는 시나리오가 지금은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이재용 부회장을 대신하여 미국 파운드리 공장 부지 선정과 관련한 의사결정을 위해서 미국으로 떠날 경영진은 아마도 김기남 삼성전자 DS 부회장과 최시영 삼성전자 파운드리 부사장이 매우 유력한 것으로 보입니다. 김기남 부회장은 지난 5월에 한미정상회담에서 비공식 행사로 진행된 경제인 환담에서 미국 내 신규 파운드리 투자 계획을 공식적으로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후에 삼성전자는 파운드리 공장 부지 선정을 두고 기존 공장이 있는 오스틴과 테일러 그리고 애리조나 두 곳, 뉴욕 한 곳 등의 5개 지역을 검토해 왔습니다. 미국 내 파운드리 공장 부지 선정은 마지막 절차만 남겨져 있다고 판단하고요. 텍사스주 윌리엄슨 카운티의 테일러시가 공장 부지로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미국 현지 매체에 따르면 텍사스주 윌리엄스 카운티의 테일러시는 삼성전자의 공장 건설에 대한 세금 감면 등의 인센티브를 협의하고 관련 공청회를 열 예정입니다. 테일러시는 텍사스주 오스틴에 위치한 삼성전자의 기존 파운드리 공장과 불과 40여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차로는 30분 거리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삼성 관계자는 테일러시도 후보지 가운데 한 곳이며 아직은 결정된 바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8일에 테일러시가 공개할 인센티브안을 보고 다른 곳의 제안과 비교를 하여 최종 결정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번에 이재용 부회장의 미국행 불발이 너무나 아쉽고요. 조속한 시일 내에 이재용 부회장이 미국에 가서 큰 선물을 여러분과 저에게 안겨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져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100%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